자, 오늘 제가 이야기할 내용은 윈도우 11 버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지금 포스팅을 작성하고 있긴 한데 이 윈도우 11, 11 관련된 버전 내용 자체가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윈도우 11은 아직 출시되지 않았지만 올해 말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 지금 출시되는 윈도우 11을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니까 약간 요런 느낌의 지금 OS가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처음 봤을 때는 약간 맥 OS랑 좀 닮았는데? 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그래서 좀 새로운 느낌의 OS가 나오는구나 그렇게 생각이 들었거든요. 물론 제가 이제 그 맥 OS를 직접적으로 사용해 본 적이 없습니다. 딱 한번 5분 정도 만질 일이 있어갖고 만져본 적은 있긴 한데, 윈도우 11 자체가 제가 이제 맥 OS를 직접적으로 사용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뭐 똑같다 아니다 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대략적으로 첫 느낌 자체는 맥 OS랑 좀 닮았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윈도우 11에서는 기본적으로 익스플로러가 기본 설치에서 빠지고, 그리고 안드로이드 앱을 원래 돌리려면은 별도의 그 에뮬레이터라는 게 있어야 돼서 그 프로그램에서 이제 안드로이드 앱을 돌렸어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윈도우 11에서는 그냥 구동할 수 있다는, 안드로이드 앱을 구동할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걱정되는 부분이긴 한데, 이게 OS 자체가 새로운 버전이 나오면서 뭐 기존의 UI를 거의 그대로 가져가게 되면은 크게 문제가 되진 않지만, 많이 바뀌는 경우에는 사실 사람들이 거기에 적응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제 윈도우 11 같은 경우는 조금 그런 부분들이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 뭐 이것도 시간이 결국에는 해결해 줄 거라 보고 있고요. 기존에 그 윈도우 10을 사용하셨던 분들은 윈도우 11으로 무상 업그레이드가 된다고 합니다. 이 내용이 여기에 지금 적혀 있어요. 지금 바로 새 PC가 필요한가요? 윈도우 11이 출시되면 무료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요게 결국에는 이제 윈도우 10을 윈도우 11으로 무상 업그레이드를 해준다는 이야기이긴 한데, 이게 사실 기존에 윈도우 7을 사용하시던 분들도 윈도우 10으로 무상 업그레이드를 받았거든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윈도우 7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윈도우 10으로 업그레이드를 하고 윈도우 10에서 다시 윈도우 11으로 업그레이드가 된다는 이야기인 것 같긴 한데, 사실 이 부분은 조금 출시를 하고 난 다음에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 확실하진 않아서. 근데 맥락상으로 봤을 때는 아마 윈도우 7도 윈도우 10과 윈도우 11을 거치면서 무상 업그레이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OS가 사실 버전이 바뀌게 되면은 기존 OS에서도 많은 문제가 있었는데, 당연히 이제 호환성 문제가 발생하게 되죠. 그래서 관련된 이제 프로그램들이 호환성 문제가 발생이 되고, 그거를 이제 관련 소프트웨어 회사에서 그러니까 관련된 업데이트를 해주는 게 맞긴 한데, 간혹 가다 보면은 그 업데이트를 중단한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사실 그때는 윈도우 11을 올렸을 때 좀 어렵죠, 사실은. 이 관련 업데이트가 없다 보니까 사용하기 어려워서 보통 그 이전의 OS를 사용하던가 아니면 이제 다른 프로그램으로 대체를 하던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윈도우 11 사양을 제가 봤거든요. 근데 이 사양 자체가 2개 이상의 코어가 장착된 1GHz의 호환되는 64비트 프로세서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이거랑 메모리가 4GB 이상인 걸 봤을 때에는 아마 윈도우 11에서는 32비트 OS는 지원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제 32비트를 사용할 일은 거의 없긴 한데 그래도 간혹 가다가 사용해야 되는 환경이 있긴 하거든요. 뭐 메모리가 뭐 2GB 밖에 안 되는 PC라던가 뭐 이런 경우에는 사실 64비트보다는 32비트가 좀 더 원활하게 돌릴 수가 있어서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32비트가 필요할 때도 있긴 한데, 어쨌든 윈도우 11에서는 64비트 전용 OS로 봐야 될 것 같아요. 32비트는 지원하지 않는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잠깐만, 내가 글을 안 썼구나. 쓰다 말았네. 윈도우 11 출시 너무 기대됩니다. 윈도우 11 출시가 되면 더욱더 다양한 환경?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을 것만 같네요. 자, 아무튼 윈도우 11 빨리 하루빨리 출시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